오, 산정상. 캬. 캬. 좋죠? <laughs> 저의 자리 완전 좋아. 와, 너무 멋있다. 제가 좋아하는 토스트를 지금 막 구워서 뜨끈뜨끈해요. 더 뜨거워, 뜨거워. 토스트 먹방, 토스트 먹방. 지금 해지기 전에 가야 돼서 조금 빡세요. 소스가 나오니까 맛있어. 저는 이게 이제 저녁이에요. 점심 겸 저녁. 급하기도 하고. 이 소스가 다 종이에 묻어서 이렇게 찢어져요. 아, 배불러. 아, 논두렁길입니다, 이게. 너무 농로길인가? 아! 떨어지고 난리 났다. <laughs> 아니, 뭐 저기가 울퉁불퉁이 있냐? 아, 진짜. 지금 난리 났어요, 차. <laughs> 그러면 있나, 활공장이? 아니, 활공장을 치는데 왜 목적지에 다 왔다고 써있지? 오, 해가 어두워지고 있어. 제발, 제발. 오, 오, 나 차 기스 다 났어. 와, 차 옆에. 와, 나 밖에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사장님, 활공장이에요, 언니. 네? 그러면은 활공장에 못 올라가요? 등산로예요? 이 차는 못 가요? 다 와서 이리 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정표가 없어가지고 조심해서 가세요. 화장실은 사용 금지고 난리 났네. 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야, 너무 멋있다. 우와, 오길 잘했다. 와, 일몰까지 보고 제가 이거 보려고 얼마나 달려왔는지 아시죠? 합천에서 엄청 달려왔습니다, 지금. 와, 와, 멋있다.
지금 이쪽으로 일몰이 지기 때문에 저 반대쪽으로 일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 날씨가 좋으니까. 내일 날씨 좋으면 반대쪽에서 일출도 볼 수 있어. 와, 진심 너무 좋아요. 와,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니. 와. 와. 아, 여기 야경도 있어요. 와, 여기 너무 좋다. 어? 와, 야경 봐라, 야경. 어, 대박. 아침 5시 반이에요. 일출을 보려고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일출이 여기서 뜰 줄 알았는데 여기 활공장 정상에서 올라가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일몰이나 일출이나 거기서 다 거긴데, 그쵸? 다리 아파. 어젯밤에도 이 계단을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한참 내려다 보이는 게 너무 예뻐서 한참 앉아있다가 내려왔어요. 이렇게 다 보여요. 아, 이거 예쁘다. 여기서 찍고 저기가 일출 뜨겠네. 하고.
아침에 일출을 보고 내려갑니다. 해가 중천에 떴어요. 습도가 많다고 해서 운해를 조금 살짝 기대하긴 했는데 역시 3일 연짝 운해는 안 도와주네. <laughs> 운해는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봐라. 여기는 완전히 한 바퀴 이렇게 앞에 큰 산이 막은 산이 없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를 볼 수 있는 게 아주 좋아요. 활공장에서는. 지금 제가 내려와가지고 안 보이는 건데 아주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자, 오늘 산 정상에서 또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바람도 없고 오늘 청소해볼게요. 아무도 없고 한적하고 산 정상에서 너무 좋습니다. 기분도 너무 좋고 날씨도 너무 좋고. 또 한 보따리가 나와요. <laughs> 우선 이게 제일 풀어야 될 먼지예요. 이제 전기장판이 어저께는 전기장판을 안 켜고 잤습니다. 아주 잠자기 딱 좋은 날이에요. 전기줄이 매달려 있어요. 와, 이게 제일 힘들어요. 12V 전기장. 저기 물이 이제 거의 이제 우레탄 시즌도 거의 끝났는데 그래도 아직 바닷가 같은 데 갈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맨날 할 수가 없어요. 아, 바닥으로 떨어질 안 돼. 이거 만들 동안에 지금 차가 너무 지저분해. 보조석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저분가. 근데 지금 이제 완전하게 두꺼운 옷은 다 약간 이제 좀 물을 다 치워야 되고, 제가 이렇게 물 갖고 다니는 것도 힘들어서 물을 2개씩 사거든요. 아, 근데 6개 사는 거랑 2개 사는 거랑 너무 가격 차이가 있어서 6개짜리 샀어요. 맞아요. 봐요, 이거 한 마. 그대로 지금 이번 여행할 때. 아이고, 춥다. 아, 그늘지도 좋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이불 정리했더니 너무 힘들어. 아, 햇살도 따뜻하고 한적하고 너무 좋다. 여기서 하룻밤 더 묵을 생각이에요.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좋은 view에 하루만 자고 가기엔 너무 아까워서 제가 여기서 하룻밤 더 묵읍니다. 이 좋다. 오늘은 그래서 저녁에 바깥에서 밥을 해 먹을 거예요. 탁자 사놓고 처음 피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탁자가 망가졌거든요. 그래갖고 탁자 사고 지금 처음 피는 건데 이따 저녁에 여기서 맛있는 것까지는 모르겠고 맛있게 해 먹을 거예요. 오늘 완전한 힐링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불 청소만 하고 차 청소하고 그냥 설렁설렁 편집하고 의자에 앉았다가 들어 누웠다가 또 이렇게 돌아다녔다가 땀나면 안 되니까 안 걸어요 지금. <laughs> 여기 화장실이 없잖아. 화장실이 없어갖고 씻을 때도 제가 제 거로 씻어야 되는 상황이라 물도 좀 아껴야 되고 그래서 오늘은 그림이 약간 너무 다르죠. 산 정상에서 지금 밥을 해 먹으려고 해요. 오래간만에 야외에서 밥을 해 먹는 거거든요. 항상 차에서만 밥을 해 먹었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일몰질 시간이 다가와요. 오늘 해 먹을 거는 스파게티예요. 간단하게 스파게티. 원래는 여기를 하산하는 거였는데 지금 너무 view가 좋고 너무 좋아서 하룻밤 더 있기로 마음 먹어서 저녁에는 스파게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도 좀 하고 힐링도 좀 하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쪽에서 찍으면 역방향이라서 제 얼굴이 너무 안 보여서 지금 살짝 했고, 이따가 일몰 질 때는 제가 방향을 약간 틀어다 드릴게요. 끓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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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요. 지금 이게 3인분인 건지를 모르겠는데, 아니, 우선 삶아볼 거예요. 다 삶을 거예요. <laughs> 다 삶아보겠습니다. 처음 해먹은 건데 지글지글 소리 들려요? 아니 이거 사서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야, 노을 진다. 노을 지고 있어요. 이런 맛이군요. 토마토 소스. 저는 또 딸랑무 먹방. 설사 맛이 없어도 맛있어요. 이런 view에 먹는데 미친 거지. 응? 응? 스파게티 김치. 노을 사진 안 찍어요. 스파게티를 꼭 라면처럼 먹어. 난 짜파게티가 좋은데. 지금 짜파게티 있는데. 네, 이걸 먹고 치워야 돼서. 제가 라면을 되게 잘 먹어요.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라면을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돼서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아, 뜨거워. 계속 졸이고 있으니까 너무 뜨거워. 제 view는 별로더라도 여러분 이 view가 좋지 않아요? 응? 토마토 소스가 딸랑무랑 너무 잘 어울려. 원래 돌도 말아서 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맛있다. 어울려. 스파게티 3인분. 와. 와. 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라면이 한 개는 작고요, 두 개는 많고요, 하나 반만 끓여갖고 남기기도 잘 못해서 거의 두 개를 먹거든요. 국물을 안 먹는 대신에. 벌써 1인분 반을 먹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뜨거워. 근데 이게 스파게티 토마토 소스 맛인지 딸랑구 맛인지 모르겠어요. 배불러. 어떡해. 갑자기 배불러. 봐요. 두 개는 좀 많고 하나 반이 딱 좋은데 그래도 두 개까지는 어떻게든 배 터지게 먹거든요. 지금 두 개째 먹으니까 배불러. 그래도 다 먹을 수 있어요. 배 터지더라도 다 먹을 수 있어요. 와. 먼저 먹으면 여기서 안 맛있겠어요. 이런 view에 미치지 않고서요. 이런 느낌 조금 들긴 들어요. 체력 소모도 안 하고. 칼로리 높은 것만 먹어. 와, 너무 이쁘게 내려앉아요. 여러분 안 보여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가 나무 있는 데가 지금 일몰이 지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가 나무 있는 데가 지금 일몰이 지고 있거든요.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 일몰도 이쁘고 오늘 일몰이 되게 예쁘게 지네. 우리 같이 봐요. 저 일몰 지는 거. 해가 금방 들어가요. 금방. 찰나예요. 찰나에 노을이 싹 져요.
무슨 짓인가?
어디로 가시는 길이?